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서울대 시국선언을 주도하고 부정선거에 관해 연설한 서울대학교 이공학번 영어영문학과 이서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구호 한 번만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정의를 하면 물같이 해주시고 공의를 하면 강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강같이!
여러분, 많은 사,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왜 이렇게 목소리를 내느냐고요. 저는 서울대 학생이기 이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다고 답합니다.
아멘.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빛의 자녀답게 사십시오. 빛의 열매는 모든 선과 의와 진실에 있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십시오. 여러분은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폭로하십시오.
아멘.
그들이 몰래 하는 일들은 말하기조차 부끄러운 것들입니다. 빛이 폭로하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저는 현재 우리나라의 선관위와 대법원, 헌재, 국회, 언론에 만연한 거짓과 불법에 침묵할 수 없습니다. 어둠 속 행해지는 부정한 선거에 침묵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 싸움은 진실과 거짓, 공의와 불의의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를 서울대학교에 보내셨습니다. 제 전공인 영어 영문학과의 많은 수업은 피씨주의와 페미니즘에 잠식되어 있고, 제 부전공인 정치학에서도 자유민주주의 체제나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작년 십이월에 서울대 영자신문에 부정선거 검증이 필요하다는 팩트 기반의 기사를 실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탄핵 찬성에 대한 기사는 아무 문제없이 싣게 해줬던 동아리는 제가 너무 편향적이라면서 제 기사를 올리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학교마저 한쪽 의견을 실지조차 못하게 할 정도로 좌편향되어 있는 정말로 통탄스러운 현실입니다.
맞습니다.
어, 저는 졸업을 앞둔 사 학년 학생인데요. 주변 서울대 친구들은 정신없이 자신의 앞날을 위해 매진하고 있고, 이성적으로는 저도 시험 공부에만 매진해도 부족한 시간인데 그래야만 하는데 이상하게 제 마음에 걷잡을 수 없는 뜨거운 열정이 불타올랐습니다. 저는 그것이 성령님이 부어주신 감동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나라가 바뀌려면 청년이 일어나야 하고 대학생이 일어나야 합니다.
아멘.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탄핵 반대 시국선언에 나서는 학생이 서울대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저를 포함하여 단 세 명의 학생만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저는 계엄 전부터 부정선거 문제에 관심을 가져왔지만
항상, 항상 나오시네?
아, 여기 나와요.
응,
예.
지금처럼 이렇게 제대로
응,
가깝고.
부정선거가
응, 응.
다음 주는 저기라는데?
공론화되고 많은 사람에게 폭로된 것은 이번이
어디?
한 시, 토요일 날 삼월 일일 한 시는
처음입니다.
응.
계엄이라는 최후의 수단을 통해서라도
한 시에 저쪽 여의대로.
아, 여의도로.
부정선거를
어, 여의대로.
그게 낫지.
검증하려고 했던 윤석열 대통령이
예.
광화문 안 간대.
탄핵된다면 언제 기회가 다시 올지 모릅니다. 부정한 선거가 지속되는 한 부정하게 권력을 잡은 이들이 국회를 장악하고 신앙의 자유를 말살하는 공산주의로의 체제 전복까지도 하는 것을 막을 수 없게 됩니다.
맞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의 운명이 달려있는데 지금 아무 목소리도 내지 않는다면
오늘 저희 이제 여기 조금 있다가 광화문 한번 갔다가,
어, 가실라고?
평생 후회할 거라는 생각이
예.
이게, 이게 몇 밀리짜리예요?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이백. 아,
예.
그래서 저는 제가
아.
꼭 뭐 맨날 쓰는 거.
학생으로서의 신분을 가지고 있을 때에 할 수 있는 애국을 해야겠다고 결단했습니다.
가장 기본.
그것이 대학교 시국선언 준비였습니다.
제가 탄기, 탄기국 때부터
어떤 정치적 세력에 대변하는
그렇죠. 탄기국.
지금까지 찍은 사진을 세어보니까 이십이만 장이에요.
것이 아니라 순수하게 법치와 상식을 호소하고
탄기국 때부터 하셨어요?
예.
자유민주주의의 위기를 알리기 위해서 말입니다.
탄기국 때부터 지금까지 찍은 사진을 엊그저께 정리를 다 해보니까 이십이만 한 사천 장 돼요.
여러분, 서울대 시국선언을 함께 준비한 선후배, 친구들이
많이 찍으셨네.
에, 뭐, 왜 그러면 물, 그 대한애국당, 우리공화당 집회를 한 주도 안 쉬고 오 년 동안 네 번 딱 쉬고서 나가서 다 했어요.
얼굴과 이름을 공개하고 참여하는 것은 좌경화된 대한민국 사회에서 앞날에 대한 엄청난 리스크를 감수해야 하는 결정이었습니다. 앞으로 중요한
영상도 좀 찍으셨어?
응?
자리에서 좌파 면접관을
영상.
영상을 안 찍어요.
만나게 될 리스크를 감수하기로 한 사람도 있고, 좌파 교수님을 신경 써야 하는 대학원생도 있고, 과 친구들이 거의 좌파여서 대자보로 저격을 당한 친구도 있습니다.
영상은.
시국선언 준비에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다 쏟고 싶지만 또 학업 때문에 그러지 못하는 제 현실에 고통스러워 엉엉
그런 자료를 다 갖고 있으면 그게 좋은 자료.
나중에 더,
울어가며 시국선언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시국선언 서명자를 세 명에서 육백 명으로, 즉
그래서 그거 자료를 저는 뭐, 박근혜 대통령님한테 태극기 사진 만들어서 보내고 다 했어요.
이백 배가 늘어나게 하셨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예.
목소리를 내지 못하던
어.
그 중에서 한 만 장 추려가지고, 뭐 해서, 예.
수많은 학생들이 모이게 하셨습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좌편향된 서울대도 이 우리나라의 대, 대학들도 변화시켜 나가실 줄을 믿습니다. 학생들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여러분, 사람을 속여 부정하게 권력을 얻고자 하는 부정선거는 주권자인 국민으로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도 절대
저는 뭐 나중에 또 봬요.
예, 예.
용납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저는 좀 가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속이는 저울을 미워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재판할 때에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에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는 바른 저울과 바른 추와 바른 에바와 바른 힌을 사용하여라. 레위기 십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아멘.
성경도 잘하나요?
하나님께서는 특히 거짓과 속임수, 사기죄를 미워하십니다.
<laughs> 성경도 잘 알아.
아멘. 그런데 특히 투표와 개표값을 조작하여 행하는 선거 사기는 자신의 이권을 위해 국민을 속이고 무소불위한 카르텔을 형성하여 권력으로 힘없는 국민의 주권을 침탈하는 악한 죄입니다.
이거 작진 않으세요? 작진 않아? 맞습니다. 큰 거 하나 드릴까 내가?
또 잠언 십팔 장 오 절에서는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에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일은 옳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에? 아멘.
재판을 할 때는 어느 한쪽 말만을 들으면 안 되며 말할 기회는 세력이 있는 사람에게나 없는 사람에게나 똑같이 주어 공정한 판결을 내리라고 하셨습니다.
이거 훨씬 커. 내가 좋은 거야. 이게 뭐, 뭐더라? 뭐 브랜드인데 엄청 좋은 브랜드야. 아멘.
그러나 대법원은 국민의 주권이 침탈당하는데도 이를 외면하며 선관위의 거짓말을 두둔하고 부정함을 은폐하며 핵심 증거에 대한 조사를 막아놓고는 입증 책임을 약자인 원고에 떠넘겼습니다.
드릴게. 이거보다 커. 내가 지방 갈 때, 지방 갈 때 막 이렇게 막 숨겨놓고 했는데, 이것도 다 있고 안에 있는 것도 있어. 이제 그냥 막 다 뜯어놨어.
언론마저 사실을 은폐하고 왜곡하며 부정선거 검증 요구를 음모론이라 매도하고 조롱했습니다.
카메라 이렇게 칸막이 필요 없으니까. 내가 갖다 드릴게 진짜. 예. 굴러다녀 좋긴 좋아서 내가 지난번에 여기 지금 빅토리인가 줄까 하다가.
이렇게 국회, 선관위, 대법원, 언론이 한몸을 이뤄 무소불위한 부정선거 카르텔을 이루고 법과 국민 위에 군림했습니다.
빅토리 내가 그래요?
현재 헌법재판소의 편파적인 행보는 오 년 전 대법원의 행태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아니 그거 이십만 원도 넘어. 더 좋아요. 아주 좋아. 내가 갖고 있는 게.
맞습니다. 현재는 부정선거 관련 증거에 대한 신청을 거의 전부 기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게 편하지.
여러분, 저는 이 불의에 분노하여 피 흘리는 심정으로 서울대 시국선언에서 부정선거 검증을 외쳤던 것입니다.
조그만 게 편해. 그래서 안 하는데 편한 거 하나 쓰려고 그러는데. 오늘 어디 몇 시에 들어가세요? 사무실에?
여러분, 비상계엄은 버스 급정거와도 같습니다.
네?
기사가 브레이크를 밟자 많은 사람들은 왜 운전을 그런 식으로 하냐며 기사에게 화를 냈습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밖에 나가 계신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 조금만 더 갔으면 대형 사고가 났을 버스를 급정거한 것이었습니다.
몇 시에 들어가세요 그러면? 아, 사무실에? 아, 집에 가는 게 아홉 시, 열 시 간다는 거예요? 사무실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챙겨서 갖다 드릴게요.
여러분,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지만 우리나라를 살리시기 위해 급정거를 밟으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 집까지 한 삼십 분이면 가요. 아니 이게 전철이 빠르잖아. 갔다가 내가 아멘.
또 비상계엄을 통해 개개인이 깨닫는 차원을 넘어서서 전 국민적으로 각성하게 하시고 같은 마음으로 싸우게 하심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음을 믿습니다.
참아도 이게 너무 커가지고 아씨 잘못 샀다 생각하고 자전거 타고 지방 갈 때 저런 카메라 놔두고 다니고. 아멘. 가방 자체가
거짓과 불의의 편에서 국회, 사법부, 선관위와 언론은 죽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런 가방이 자체가 무거워요.
저는 지금 이 모든 과정이 죽어가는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심폐소생술이라고 믿습니다.
응? 그러니까 예. 아멘.
이 대수술이 끝나고 새로 태어나는 대한민국은 정의가 물같이 공의가 강같이 흐를 것입니다.
이거 메고 다니기 좋지. 아멘.
여러분, 부정선거를 비롯해 우리나라의 불의가 뿌리 뽑힐 때까지 우리 끝까지 함께 싸웁시다. 여러분, 구호 동참하겠습니다.
아멘.
제가 Stop the Steal 하면 다 같이 Stop the Steal 이라고 화답해주세요. Stop the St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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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